자, 일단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죠? 자금력으로 그냥 압살을 해버렸다, 해버렸다니까. 최신 영상들 보면 사실상 러브라이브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미안해질 정도로 압도적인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는 게 아이마스다 이거죠. 상대가 안 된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뭐야? 어? 당연히 인기도 많고 당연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도 아이돌 마스터가 러브라이브를 압도하지 않겠냐. 그쵸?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아이돌 마스터 채널의 구독자가 사십이만이고 러브라이브 채널의 구독자가 육십이만이라고? 음... 음... 이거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불리한 이야기는 안 할래. 왜? 불만 있어? 불만 있으면 니들이 유튜브 하든가! 내 채널이잖아! 어? 불만 있으면 니들이 유튜브 채널 봐가지고 니들이 피피티 해! <laughs> 이런 불리한 내용에 관해서는 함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불리하면 강지도 아무 말 안 하는데 나는 왜 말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역시 당연히 인기도 많은 아이마스가 버튜버 사업도 당연히 성공했겠죠. 야, 아이돌 마스터가 버튜버 하는데 어떻게 인기가 없을 수 있겠어. 그쵸? 당연히 대성공하고 hololive처럼 막 백만 명, 이백만 명 막 갔겠지. 야, 역시 아이돌 마스터야! 음, 삼만 칠천, 삼만, 삼만, 이만, 오. 음, 이월 구일에는 한국에서도 왔다고 합니다. 데뷔한 지 별로 안 됐다고? 데뷔한 지 한 이 년 됐나? 처음에 얘네들 싸움 붙여가지고 일 등 하는 애만 데뷔시켜주겠다 하면서 팬들 싸움 붙였거든? 근데 욕 오지게 쳐먹고 나중에는 그냥 여러분들 노력이 가상하니까 셋 다 데뷔시켜줄게 이래가지고 데뷔시켰습니다. 일단 재미도 없고 회사 자체가 엄청 블랙 기업이라서 얘들 오질나게 굴려먹이고 게다가 개인 방송을 또 못하게 하고 이래가지고 사실상 구독자 모을 건덕지도 없었어요. 조금 운영이 좀 허접 쓰레기 같긴 했었다 이거죠. 이 캐릭터들이 본가에 캐릭터로 등장하라고 콜라보도 하고 이랬으면 구독자가 더 늘었을 거예요. 게임 캐릭터로 등장시켜주라니까. 근데 그런 것도 안 해주고 굴려먹으니까 당연히 성공을 못하지. 그쵸? 자, 그럼 결론. 아이마스의 승리냐 러브라이브의 승리냐. 그쵸? 일단 전체적인 영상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아이돌 마스터의 압도적인 승리예요. 그쵸? 자금력의 차이가 있으니까 따라오기가 쉽지 않아요. 인기도 학원마스 포함하면 사실상 럽나를 압도하고 있고 러브라이브는 사실상 지금 망해가고 있는 컨텐츠이긴 하다 이거죠. 게다가 학원마스 애니가 나오는 순간부터는 사실상 러브라이브는 잊혀진 작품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오하콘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뭐 아직까지는 어떻게든 버튜버 붐에 편성해가지고 모델링도 만들고 성우들 총출동시켜가지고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하는데 이제 에이브이 사건도 두 번 터지고 해가지고 많이 상태가 안 좋은 편이다 이거죠.
모델링 퀄리티도 아까 봤듯이 별로 안 좋아. 지금 아이돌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나무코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진짜 한 땀 한 땀 빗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고퀄리의, 고퀄리티의 모델링 나와가지고 버튜버랑 합방하고 난리치고 있거든. 그쵸? 근데 와, 아이돌 마스터 모델링은 보면 볼수록 한숨밖에 안 나오는 거야. 뱅드림은 거의 망했죠. 어쨌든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데 러브라이브는 서서히 망해가고 있는 중이다. 일단 다음 시리즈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다음 시리즈는 진짜 이 시리즈의 명운을 걸고 나와야 됩니다. 신데렐라 걸즈가 그랬듯이 이번에 진짜 각 잡고 나와야지 다시 한번 러브라이브의 시대로 되돌릴 수가 있을 텐데 나오기 전에 이 시리즈가 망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인다 이거죠. 자, 어쨌든 타비가 막판에 어떻게 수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채팅창에서도 어, 어, 타비야 멀리 안 나간다, 잘 가고, 어, 어, 타비야 아이돌 마스터 커뮤니티에 이미 글 올려놨으니까 잘 가, 어, 멀리 안 나갈게 이러고 있어. <laughs> 그러면서 타비가 어떻게든 수습을 해보려고 작화가 똑같으면 똑같이 생긴 건 어쩔 수가 없는 거다. 나는 솔직히 작화 때문에 럼나를 봤다. 럼나가 더 낫다. 이건 내 개인적인 취향일 뿐이다. 어? 그냥 럼나가 내 작화 취향이었을 뿐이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욕먹는 나 너무 불쌍하다. 이런 말 막 합니다. 그러면서 럼나 다 봤는데 아이마스는 안 봤다. 어? 취향 차이일 뿐인데 왜 그러냐. 그래 또 뭐라 했더라? 러브라이브도 똑같다. 어? 똑같이 생긴 거는 아이돌 마스터랑 똑같다. 뭐 이런 소리도 합니다. 웃기죠? 보지도 않았는데 럼라가 더 좋다고 하고 애들 똑같이 생겨가지고 머리색으로 구분해야 된다고 욕해놓고 어? 왜 이제 와가지고 러브라이브랑 아이돌 마스터 똑같다. 어? 갑자기 이런 말 하는 거야. 욕 처먹어서 뒤늦게 수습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 강지야! 소속 버튜버 관리 안 하냐? 어? 코토네를 욕한 거 아닙니다. 어, 러브라이브 첫 번째 애니메이션을 보고 똑같이 생겼다고 한 거지 코토네의 존재 자체를 모른다니까. 러브라이브만 보고 아이돌 마스터 애니도 모르고 학원 마스가 뭔지도 모른다니까. 어 근데도 럼라가 더 낫다 하면서 아이돌 마스터를 욕해가지고 욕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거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 타비의 발언이 논란이 되냐 안 되냐 하면 일단 논란의 여지가 있는 건 분명한데 한국의 아이돌 마스터 팬덤이 한줌단이야. 그래가지고 사실상 아이돌 마스터 팬덤이 입 좀 털어봤자 사실 큰 문제는 될 것 같진 않다 이거죠. 이게 일본에서만 큰일이지 사실 한국에서는 별 문제 안 돼요. 일본의 버튜버가 아이돌 마스터 애들 다 똑같이 생겼고 러브라이브가 더 좋다 이랬으면 난리 났거든. 사과문 올라올 수도 있어 진짜로. <laughs> 그 정도로 심각한 문제인데 한국에서는 사실 큰 문제 안 될 것 같아요. 옛날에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 뮤비 표절해가지고 커버곡을 영상으로 만들었다가 오피셜 박아가지고 난리 났던 게 이세돌이 사건이 있었잖아. 근데 그것도 아이돌 마스터 팬덤에서 난리를 치긴 했는데 결국에는 오피셜이라고 박아놨던 거 커버로 바꿨어요. 근데 이게 얘네들이 난리 쳐가지고 반다이 남코한테 신고를 해가지고 변경이 된 건지, 아니면은 얘네들이 난리쳐가 된 게 아니라 플레이브가 힘을 써가지고 오피셜이 아니라 커버로 바꾼 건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국의 아이마스 팬덤으로는 이 타비한테 사과문을 받아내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이거죠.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까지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맞다 조누, 어쭈 조누, 바이바이.